안녕하세요. 부드림TV의 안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여의도의 새로운 랜드마크 브라이튼 여의도입니다. 한강뷰와 시티뷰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특급 전망을 자랑하는 이곳. 저와 함께 매력을 확인해보세요. 거실은 3면이 창으로 한강 파노라마 뷰를 즐길 수 있고요. 내부가 밝고 2.6m의 층고로 개방감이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보시는 곳은 102동 1호 라인 동향으로 테라스가 있어 바람 쐬기 좋고 미니 화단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강과 여의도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보이는 전망으로 좋은 라인에 테라스까지 있어 희소성이 있습니다. 보이는 창은 city view 남향으로 금융과 비즈니스의 허브인 대기업 고층 빌딩들이 많습니다. 132 타입에만 있는 이딸그란티의 고급스러운 거실 아트 월이 적용되었습니다. 거실과 식사 공간이 마주보는 대면형 주방으로 공간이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어 있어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분양가는 15층 51억 6,400만원, 43층은 65억 8,500만원으로 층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저층은 50억 이하도 있으니 문의해주세요. 주방 가구는 유럽 명품 브랜드인 지메틱, 유로모빌, 다다 등이 적용되어 고급스럽고 원목 마루는 독일의 하로로 고급 자재가 시공되었습니다. 거실 쪽에 콤비형 냉장고가 있어 편히 사용할 수 있고요. 바로 옆에 투명 문을 열면 히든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화이트, 네이비톤 안정감 있는 색상으로 깔끔하고요. 음식을 조리하는 공간이 식사하는 공간과 분리되어 있어 외부에서 손님이 왔을 때 문만 닫아주면 깨끗한 모습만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주방 옵션으로는 식기세척기, 인덕션, 음식물 처리기가 있고요. 반대편에는 오븐 레인지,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제공됩니다. 주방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가 있고 반대편에는 애벌 세탁 및 다림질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으로 통하는 문은 두 개로 복도 쪽에서 바로 주방으로 진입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거실에서 가까운 침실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침실입니다. 남향이라 채광이 좋아 겨울에도 따뜻합니다. 창문은 미닫이 창으로 옆으로 열려 환기가 잘 됩니다. 여의도 빌딩들이 보이고 있고요. 모든 침실 내부에 붙박이장과 에어컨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기둥 없이 네모 반듯하여 활용도가 좋은 침실입니다. 맞은편에는 거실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 부스가 있는 구조로 대리석 무늬가 고급스럽습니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에어컨 실외기실과 욕실이 방 안에 있는 구조로 게스트룸이나 성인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욕실 벽 타일은 미라지, 플로림, 레아 고급 브랜드가 적용되어 있어요. 욕실 3개의 분위기가 각각 다른 게 특징입니다. 문을 열면 바로 주방이 나와 몰래 야식 먹을 때 좋을 듯 합니다. 현관 들어오자마자 에어드레서가 있어 먼지가 집안에 유입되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우측으로 돌면 바로 있는 안방입니다. 베란다가 유일하게 있는 방으로 다른 방보다 따뜻하고 넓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시티뷰가 보이고 있고요. 안쪽에 비상 피난구 공간이 있어 안전하게 대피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킹 사이즈의 침대가 충분히 들어가고 책상을 놓아도 될 정도로 넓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은 레드 컬러가 포인트되어 예쁘고 화장대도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분위기가 또 다른데요. 주방이랑 욕실 수전은 그로에, 제시, 귤리니 지가 적용되어 고급스럽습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는 오피스텔, 아파트, 사무실, 상업시설이 결합된 복합단지로 여의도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고급 주거 공간입니다. 그중 아파트는 454세대로 지하 6층부터 지상 49층의 규모입니다. 크기는 전용 24평부터 40평형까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23년 8월 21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서울의 중심, 금융과 비즈니스의 허브인 여의도에 있어 IFC몰, 더현대 서울, 여의도 공원, 여의도 금융관 등을 도보권으로 다닐 수 있습니다. 호텔식 서비스로 하우스키핑, 비대면 방문 세차, 홈스타일링, 런드리 서비스 등도 이용할 수 있고 커뮤니티인 라운지에서 조중식 서비스, 영어 도서관, 피트니스, 게스트하우스, 사우나, 멀티라운지, 미팅룸 등을 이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